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강다경 플래너입니다. 오늘 저는 경기도 용인시 양지면 평창리 소재의 아주 멋진 전원주택 단지에 나와 있는데요. 총 여섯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오늘 저는 B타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분양가는 팔억 칠천만 원인데요. 분양가 대비 소재가 굉장히 고퀄이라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지는 백십이 평, 도로가 스물여섯 평 합해서 총 백삼십팔 평이고요. 실내는 일 층 삼십육 점 오 평, 이 층 이십이 점 오 평으로 총 오십구 평을 사용합니다. 실입주금은 분양가의 오십 퍼센트 정도 예상하시면 좋고요. 영동고속도로 양지아이씨에서 딱 오 분 거리에 있어서 뭐 출퇴근을 수도권으로 하시는 것도 무리가 없을 듯 합니다. 초등학교 자녀분이 있으셔도 양지 제일 초등학교에서 스쿨버스까지 운행을 하기 때문에 편하게 자녀분들 통학도 시키실 수 있습니다. 인근의 지산씨씨를 비롯해서 수목원, 저수지 등등 취미생활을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위치고요. 여유를 즐기신 목적으로 힐링주택을 찾으신다면 이번 현장 아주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영상으로 실내와 외부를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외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외관은요, 그레이톤의 롱 브릭 타일을 썼고 가로줄눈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주차는 제가 서 있는 이곳으로 이렇게 앞뒤로 두 대를 대실 수가 있고요. 앞쪽 마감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이 나무 있는 곳으로 해서 나왕 재질의 원목 간살무늬의 담장이 추가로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거실 앞으로 되어 있는 앞마당과 주차장 뒤편으로 되어 있는 뒷마당을 쭉 연결해서 동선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먼저 거실 앞쪽의 마당을 살펴볼게요. 일단 이렇게 잔디 마감되어 있고 중간에 디딤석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아기자기한 조경들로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예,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큐블럭으로 어느 정도 시야를 좀 차단하는 효과를 주고 있어요. 이쪽은 마스터룸과 연결되는 전창이니까 방 앞에 마당을 좀 활용하시면서 쓰시기 좋고요. 벽은 지금 이렇게 화이트 느낌의 페인트로 깔끔하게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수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주택 왼쪽으로 해서 여분의 공간이 굉장히 넓은 편이라 야외용 물건들이나 창고 같은 거는 이쪽에다 배치를 해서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 우측에 나와 있는 이 터닝 도어는요, 어, 마스터룸의 욕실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마당 이용하시고 바로 발 씻으시러 들어가는 동선이 아주 좋고요. 그리고 집을 뺑 둘러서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다용도실과 연결되는 통로가 되어 있고, 마지막 마당 공간인데요. 여기는 이제 주방에서 바로 나오실 수 있는 동선과 연결된 마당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작나무 조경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야외용 식탁 두시고 식사하시기 아주 쾌적하게 넓은 공간입니다. 뒤쪽으로 큐블럭이 좀 시공이 돼 있다 보니까 외부와 시선을 좀 차단하는 효과도 보실 수가 있고요. 전실로 들어가는 입구는 이쪽인데요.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서 살펴볼게요. 네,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일단 들어오시면 우측편에 일괄소등 버튼 되어 있고요. 소재부터 좀 살펴보자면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 벽과 천정은 화이트 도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양쪽에 배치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키 큰 장 세 칸, 아래쪽 띄움 시공 되어 있어요. 그리고 왼쪽 편도 키 큰 장으로 네 칸, 아래쪽 여분의 띄움 시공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쾌적하게 넓은 편이라 불편함 없으실 것 같고요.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시면 이렇게 화이트 프레임에 여닫이 방식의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들어오시면 이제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우선 소재는요, 바닥이 천이백에 육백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이고요. 벽과 천정은 화이트 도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전열 교환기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는 메인 등 없이 간접 조명과 그다음에 삼 인치 매립 등으로 되어 있어서 좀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고요. 거실 향을 좀 설명을 드리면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창호는 엘엑스 하우시스의 이중창을 썼네요. 거실에서 이제 바깥쪽으로 내 집 마당이 조-, 보이는 구조고요. 어, 가구 배치를 좀 살펴보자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소파를 한 사 인에서 오 인용 사이즈까지 아주 좋아 보이고요. 반대편으로 해서 벽 자체가 좀 넓기 때문에 대형 티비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거실은 다 살펴봤고 이제 주방 쪽을 보러 가볼게요. 먼저 식탁 자리를 볼 건데 여기는 아일랜드와 일체감 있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근데 식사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가운데 좀 높낮이를 줘서 의자만 놓고 쓰시면 되고요.
소재를 좀 살펴보자면 이태리 아틀라스 콩코드사의 세라믹 상판 이십 티를 썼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두껍고 견고해 보이고요. 그리고 날카롭지 않게 또 졸리컷을 시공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아주 저는 좋아 보입니다. 사이즈는 굉장히 좀 넓은 편이라서요. 육 인까지 식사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식탁 폭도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천정의 조명은 마그네틱 레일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위치에 조명을 추가해서 더 다르실 수도 있고요. 빼실 수도 있고요. 취향에 맞춰서 조절하시면 되고요. 이제 식탁 옆에 아일랜드 조리대를 확인해 볼게요. 일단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편이라서 조리하시기 아주 쾌적하고 편리할 것 같고요. 옵션을 살펴보면 가운데 디트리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고 일부는 프리 존이에요. 요리하시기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시공은 안 됐지만 위쪽에 팔맥 후드 들어올 예정이고요. 가구 그 도어 같은 경우는 지금 독일의 샤트데코사의 엘피엠을 썼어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가구 목대들은 어, 친환경 등급 중에 가장 높은 이제로 등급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모든 하드웨어는 지금 블룸사 제품을 썼어요. 그래서 가구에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냉장고 같은 경우는 엘지 오브제 제품이 옵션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키 큰 장으로는 시스템 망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로 해서 사각의 넓은 싱크볼 되어 있고요. 수전, 그리고 상부장까지 수납은 굉장히 꼼꼼하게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그 왼쪽으로 해서 홈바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닫아서 깔끔하게 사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열으셔서 소형 가전들 배치해서 쓰시기 좋습니다. 위아래로 수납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그리고 제일 왼편으로 키 큰 장 가운데 광파 오븐까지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바깥쪽 테라스랑 연결되는 전창이 있어요. 그래서 조리를 하시고 바깥쪽으로 음식을 나르시기 굉장히 편리한 동선입니다. 제일 안쪽으로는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네, 일 층에 마련된 다용도실에 이렇게 워시타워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애벌빨래 가능한 싱크볼과 이 구 가스 쿡탑과 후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를 열어보면 네, 이쪽은 뒷마당과 연결된 통로예요. 그래서 출입을 하시기에도 동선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네, 그리고 주방에도요. 이렇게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까지 다 시공이 돼 있네요. 네, 주방은 다 살펴봤고 이제 일 층에 마련된 방을 보러 갈게요.
네, 방을 보러 가는 동선 중에 이렇게 우측에 게스트 욕실이 있거든요. 네, 여기는 깔끔한 우드톤으로 색감을 맞췄고요. 일체형 비데, 넓은 와이드한 카운터 세면대, 그리고 거울까지 어, 굉장히 좀 감각적으로 예쁜데요. 게다가 이렇게 블랙의 수전이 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게스트 욕실을 좀 봤고 어, 일 층에 마련된 방으로 가볼게요. 네, 여기는 마스터룸이 일 층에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뭐 이스턴 킹 사이즈의 침대를 갖다 놓으셔도 좁은 느낌이 안 들 것 같아요. 소재를 좀 살펴보면 바닥은 원목마루, 그리고 벽과 천정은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눈에 띄는 건 여기도 이렇게 마그네틱 레일 조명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조명을 선택해서 추가하실 수도 있고 빼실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침대 월 쪽으로 지금 창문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반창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또 이 부분도 남향이라서 채광 환기 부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왼쪽 편으로 이렇게 여분의 공간이 넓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일 인용 안락 소파 같은 거 두셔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우리 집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전창까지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아주 동선이 편리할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이제 방문 앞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열 교환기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을 살펴볼 건데요. 여기는 이렇게 한쪽 벽면을 전부 다 붙박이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개수도 한 여덟 칸 정도가 되는데요. 좀 여유롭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의류 관리기까지 옵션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쪽에 이제 부부 욕실을 볼 건데요. 와, 여기도 정말 호텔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데요. 먼저 음, 카운터 스타일의 와이드한 세면대, 소재는 대리석 같아요. 그리고 어, 매립수전, 그리고 블랙 프레임에 예쁜 거울까지 달려져 있네요. 변기 같은 경우는 요 맞은편으로 해서요, 일체형 비데에 들어와 있고요. 그 위에 수납하실 수 있는 수건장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샤워는 이 안쪽에 부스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조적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를 또 따로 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다 확보가 되어 있어요. 특이한 점은 이렇게 마당에서 들어오실 수 있는 터닝 도어가 있어요. 마당 활동하시고 아이들이나 반려견 발 씻으실 때 이쪽으로 통행을 하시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일 층의 모든 공간은 다 봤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이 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먼저 계단이 참 눈에 띄는 게, 어, 대리석으로 어, 옆에 도장 색감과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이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이 층의 구성은 이렇게 보조주방, 공용 욕실, 서브룸 두 개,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보조주방을 좀 살펴볼게요. 보조주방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는데요. 일단 상판은 세라믹으로 되어 있고요. 이 구 인덕션, 위쪽에 후드, 그리고 우측편으로 사각의 싱크볼과 예쁜 수전 시공돼 있어요. 보통 보조주방에는, 어, 후드가 설치가 안 돼 있는 곳들도 많은데 여기는 신경을 좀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제일 왼쪽 편으로는 이렇게 빌트인 냉장고까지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공용 욕실을 좀 살펴볼게요. 여기 서브룸들이 사용하는 공용 욕실인데 면적도 굉장히 완벽한 편입니다. 먼저 그레이톤의 원톤 타일로 좀 깔끔해 보이고요. 비데 일체형 변기, 위쪽에 수건장, 그리고 세면대, 안쪽에 샤워 시설까지 아주 좋아요. 여기 지금 거울이 안 보이실 텐데요. 여기, 어, 예쁜 거울 달아주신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부스 형태의 안쪽 샤워 시설도 굉장히 쾌적한 편이에요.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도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게 공용 욕실까지 다 봤고요. 이제 서브룸들을 확인해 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 서브룸 가볼게요. 예, 서브룸 크기 굉장히 좋죠? 넓어요. 여기는요, 붙박이장이 아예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방에 침대와 책상을 자유롭게 배치해서 쓰시면 되겠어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여기는 메인 등과 이렇게 매입 등으로 조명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커튼박스 라인으로 간접 조명까지 잘 되어 있네요. 무엇보다 이 방은요, 키포인트가 바로 이 창이에요. 이쪽에 커튼을 다 열어보시면 경관이 이렇게 훌륭합니다. 한쪽으로는 이렇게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서브룸을 갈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서브룸이 컸다고 해서 두 번째 서브룸 작다고 오산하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는요, 더 커요.
일단 면적은 마스터룸급의 사이즈고요. 천정의 시스템 에어컨과 마찬가지로 메인등과 매입등으로 되어 있고요. 이 방 한쪽으로는 이렇게 가구까지 완벽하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침대와 책상, 뭐 예쁜 소파 같은 것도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는 크기고요. 여기는 이렇게 반창으로 채광 환기창이 되어 있는데요. 바깥쪽으로 여기도 숲전경이 어느 정도 펼쳐지기 때문에 뷰가 아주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 현장의 특징은요, 지금 시공되어 있는 블라인드나 커튼 같은 게 전부 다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네, 이 층의 테라스로 나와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팔 인용 정도의 야외 가구를 놓고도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펜스를 강화 유리로 시공을 해주셔서 바깥쪽 경관을 보는데 아주 뭐 막힘없이 좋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타일로 지금 시공이 돼 있어서 물청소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해서 콘센트 시공돼 있고, 그리고 이제 측면 쪽으로 해서 수도까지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테라스까지 이 집의 모든 공간을 다 살펴봤습니다. 분양가 팔억대 주택 중에 퀄리티가 가장 좋다고 생각되는데 어떠셨나요? 좀 더 궁금한 사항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꼼꼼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